손 세정 검사 실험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음컵을 6개 준비해줍니다. 각 시음컵에 번호를 매겨서 1번부터 6번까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6개 중에 5개 컵에는 이제 물을 20ml 담아주고 1개의 컵에는 석회수를 20ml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편의상 1번에 석회수를 담고 나머지 컵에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20ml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첫 번째 컵에서 확인을 해주고 나머지 컵에는 비슷하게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컵에만 이 비커를 이용해서 20ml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1번 컵에는 석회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 개의 컵끼리 짝을 지어서 용액을 서로 섞었다가 다시 절반씩 나눠주는 작업을 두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1번과 3번, 2번과 4번, 5번과 6번이 짝꿍입니다. 먼저 1번과 3번을 섞은 다음에 절반씩 나눠 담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섞이도록 여러 번 주고받고 하겠습니다. 자, 비슷한 양이 되도록 맞춰주시고, 자, 이제 2번하고 4번, 자, 5번과 6번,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1번과 6번, 2번과 3번, 4번과 5번이 짝꿍입니다. 1번과 6번부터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번과 3번, 4번과 5번, 자, 이 상태에서 페놀프탈레인을 두 방울씩 떨어뜨린 다음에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6번에 이제 색깔이 변했고 4번, 5번의 색깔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석회수를 감염병으로 생각을 했을 때 1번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첫 번째 라운드에서 1번이 3번에게 옮겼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1번이 6번에게 옮겼고 3번이 2번에게 옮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감염병이 전달이 되었다 생각할 수 있게끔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총 세 가지 케이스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첫 번째 라운드에서 1번과 3번이 짝꿍이기 때문에 1번이나 3번의 석회수가 들어있었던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결과가 나오고, 2번과 4번 둘 중에 석회수가 있었다면 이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고, 5번하고 6번 중에 석회수가 있었다면 마지막 케이스에 세 번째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편의상 1번에 석회수를 넣고 그걸 아는 상태에서 실험을 진행을 했지만, 수업하실 때는 아이들이 모르는 상태로 진행을 해주셨다가 처음에 어느 컵에 들어있었을지 예상을 해보게끔 진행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지금 같은 결과 나오면 자, 1번에서 시작되었는지 3번에서 시작됐는지 정확한 추적은 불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가깝게 예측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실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 해보겠습니다. 자, 인원수대로 비닐 장갑을 하나씩 준비해 주시고 1번, 2번, 3번 이렇게 번호를 정해 주겠습니다. 먼저 1번 비닐 장갑에 자외선으로 비추면 이제 흰색으로 빛나는 형광 로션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로션을 쓰지 않을 때는 고정핀을 끼워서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 4명 기준으로 펌프질을 한번 하면 충분히 실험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펌프를 처음 사용할 때는 한 3번 내지 4번 정도 펌프질을 해야 로션이 나옵니다. 저는 한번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펌프 한 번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끄고 자외선 빛을 비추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외선 빛을 비추면 로션이 묻은 부분이 하얗게 빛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형광 로션이 세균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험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장갑을 낀 친구와 2번 장갑을 낀 친구가 악수를 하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악수를 하지 못해서 두 손을 맞잡기만 하겠습니다. 1번 장갑에 묻어있던 로션이 2번 장갑에 옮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2번 장갑을 낀 친구와 3번 장갑을 낀 친구가 악수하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장갑에 묻어있던 로션이 3번 장갑으로 옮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자외선 빛을 비춰서 각 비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비닐, 흰색으로 빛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2번 비닐, 흰색으로 빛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3번 비닐, 흰색으로 빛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진행해 볼 수 있는 활동은 아이들이 비닐 장갑을 낀 상태로 흐르는 물에 비누로 깨끗이 손을 씻는 것처럼 비닐 장갑을 씻어서 다시 한번 자외선 빛을 비추면 자외선 빛에 반응하는 부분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는 것만으로도 세균을 없앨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자, 비닐을 씻고 와서 다시 한번 자외선 빛을 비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과 2번 비닐 장갑을 비누로 씻어왔습니다. 자, 자외선 빛을 비춰보면 하얗게 빛나던 부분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